그러니까 대기업은 이제 연봉이 정해져 있잖아요. 지금 연봉은 만족하세요? 이거 챗 지피티가 다 써버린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으로 살아남나 뭐 이런 얘기 생각해 보시. 그러니까 대기업은 이제 연봉이 정해져 있잖아요. 지금 연봉은 만족하세요?
어, 아니요.
아, 만족하지. 만족하지 않아.
네, 만- 전혀 만족하지 않습니다.
<laughs> 왜요? 어.
사실 아이티 업계는 개발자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비개발자의 연봉은 그렇게 네, 좋지 않습니다.
아, 그쵸. 맞아. 그러니까 외국 회사의 경우도, 그러니까 아이티 회사의 경우는 거의 개발자 중심으로 다 돌아가더라고요.
네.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고 해도 연봉이 거기 못 미치더라고요. 뭐 되게 좋은 대학을 나오고 해도 그냥 뭐 마케팅 이런 부서는 그만큼의 대우는 못 받는 것 같아서.
네. 근데 제가 사실 그 다른 회사에 갔다가 지금 재입사를 한 경우예요. 근데 그 다른 회사에서는 더 돈을 많이 줬는데 다시 돌아온 이유가 업무를 할 때 이제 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돈이 아니다.
음, 네. 음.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다시 도, 네, 그 돈을 뿌리치고.
음. 아. 어. 근데 그 말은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높은 연봉을 받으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 숨은 걸 들여다보면 연봉이 높은 만큼 좀 불행한 경우도 있거든요. 뭐 일을 너무 치이게 한다든지 밤낮이 없다든지 아니면 같이 일하는 분들하고의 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든지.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병을 얻을 만큼 아프다면 옮기는 것도 방법인데 어, 다른 회사, B라는 회사는 급여는 좀 낮지만 되게 내가 마음이 편해. 그러면 또 이제 옮기게 되긴 하더라고요.
여기만큼 좋은 회사가 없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오, 진짜. 야, 에이사 최고다. <laughs> 그래도 지금 이거보단 조금만 더 했으면 좋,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수치가 있어요?
아, 근데 요즘에는 돈을 더 받아야겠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더 오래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라든지. 음. 음. 아,
네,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 그리고 아이티 업계는 수명이 짧잖아요, 다들.
음.
네.
음, 음. 지금 여기 언론홍보팀의 어떤 수명은 어느 정도예요?
네. 나이가 차서 나가신 분들이 아직 없어가지고 그런 사례, 아직, 네.
아, 그렇구나. 아직 그 정도까지 연도가 안 됐어.
네. 네. 네, 네, 맞아요.
아.
아이티는 그렇게 오래된 산업이 아니니까요.
그쵸.
네.
네, 맞아요. 언론 홍보 업무에서도 뭐 에이아이, 뭐 데이터 분석 이런 거 하세요?
에이아이를 활용하지는 않는데 언젠가는 활용을 하는 시기가 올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에 저랑 좀 친한 기자분이 기사를 저한테 보여주시면서 이 기사 어떤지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니 내가 어떻게 기자님이 쓴 기사를 평가하냐 이러, 이러면서 그냥 좋은 것 같다라고 했더니 아 이거 한번 에이아이한테 시켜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오, 어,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언젠가 진짜 근데 되게 잘 썼어요 에이아이가.
어, 음, 음.
그래서 자료 작성하는 건 에이아이가 충분히 대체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어, 그쵸. 그러면 좀 되게 위기의식 느끼지 않으셨어요? 이거 음, 챗 지피티가 다 써버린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으로 살아남나 뭐 이런 생각해 보시죠.
근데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에이아이가 발전을 하긴 했지만 주니어 역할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전 이미 나이가 들었으니까 시니어는 아직은 괜찮지 않을까.
음. 어. 음. 아.
<laughs> 신입들이 지금 힘들지 않을까.
어.
<laughs> 네.
어, 아, 아, 이제 시니어는 그만큼의 연륜이 있으니까 얘기가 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글마저도 사실은 요거 비슷하게 카피해서 만들어줘? 그럼 또 만들어줄 수 있으니 좀 불안한 면도 있지 않을까?
아니, 그래서 저도 한번 시켜봤는데 글을 쓰긴 쓰는데 그 주제, 그러니까 방향이랑 이런 것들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음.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걸 가이드하는 분들은 살아남을 수 있겠다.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지금 작성해야 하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위험하다.
아. 음, 음, 음. 아, 위험하다.
<laughs> 아직까지는.
나는 아니다. <laughs> 나는 아닌데 누군가 지금 위험하다.
네. 혼자 긍정회로를 <laughs> 돌리면서.
<laughs> 아, 근데 그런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챗지피티에 프롬프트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 프롬프트에 어떤 얘기를 하려면 어쨌든 이거 언론 홍보에 관한 얘기다.
네.
그럼 내가 이 일을 잘 알고 있어야지.
네.
그래야 시켜 먹을 거잖아요.
네.
시킬 때도 똑똑하게 시켜야지 얘가 똑똑하게 답변할 거니까.
네.
근데 두루뭉술하게 해서는 대답이 잘 나오지 않으니까.
네.
그런 점에서는 차장님 같은 분이 가이드 역할을 잘 할 필요는 있겠네요. 그래서 아직 밥그릇은 튼튼하다.
네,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사십 대 초반?
괜찮다. 아, 향후 몇 년간 괜찮다. 아, 이제 한 오 년 남은 거네요. 아, 네. 글로벌 시장의 언론 홍보 전략은 좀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기자 성향이 모든 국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은 저희처럼 기자들이랑 뭐 자주 만나서 네, 교류하거나 그런 게 더 적죠. 당연히 미국은 그 뭐냐 나라 자체가 크고 만나기 힘드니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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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일본은 더 기자분들이 좀 신기해요. 예를 들어서 일본은 본인이 쓴 기사를 우리한테 다 보여주고 네, 이거 다 나가고 나가도 되는지를 확인하시는 그런 기, 네, 그런 성향이 있고.
어. 음. 어. 아, 컨펌 받아? 음. 아, 이거 써도 돼? 아, 스미마센 이거 써도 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좀 신기하죠?
어, 어.
네.
자, 오늘은요, 언론 홍보 일을 하고 계시고 지금 이제 A사 대기업입니다.
네.
여기서 일을 하시는 김계영 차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잘 들으셨다면요, 좋아요와 네, 부탁드립니다.
구독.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